의원, 예, 신문하여 주십시오.
예, 더불어민주당 남양주 을구 김한정 의원입니다. 우리 오늘 조윤선 증인 같이 사진 하나 보죠. 이 화면에 나올 겁니다. 이 사진이요, 때때로는 책 한 권보다 많은 이야기를 해줄 때가 있습니다. 참 박근혜 대통령하고 굉장히 다정한, 아마 다른 사람들 무척 부러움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. 박근혜 정부 지금 4년 동안에 장관을 두 번 하고 정무수석도 하고 또 새누리당 그 요직의 지역의 대통령 후광으로 국회의원 출마도 준비하시고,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봅니다. 박근혜 대통령과 이렇게 대화할 기회가 많이 있잖아요. 그죠? 대선 때부터 수행하셨잖아요. 근데 또 이렇게 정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지지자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자도 있고 또 모욕도 받잖아요. 그런 모욕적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어떤 태도를 취하셨습니까? 주로? 네.
제가 대선 때 대통령을 모시고 다닌 그런 계기는 대부분이 언론에 공개되는 행사거나 현장의 그 유세장이었습니다.
네, 예. 네.
그래서 사실은 그 유세장에서는 대부분의 그 지지자들이, 그 대부분의 주민들이 굉장히 열성적인 지지를 해주셨고, 그러니까 아마 후보를 모시고 다니시면 다들 느끼시겠지만 후보가 있는 자리에는
네. 아니, 그 이후에 정무수석 할 때는 굉장히 좀 어두운 시절이었잖아요. 세월호도 터졌고, 예? 여러 가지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생겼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때 말하는 겁니다. 그때 대통령의 반응은 어떠셨어요?
그 예전과 다르지 않으셨습니다.
뭐 좀 불쾌한 일이 생기고 할 때 왜 이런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해요? 뭐 이런 거 없었어요?
대통령께서는
네.
저한테 말씀하실 때는 제가 특별히 어떤 일을 이렇게 처리를 잘못하거나 그럴 때 질책하실 때 이외에는 제3자에 관해서 그런 안 좋게 평가하시는 그런 말씀은 저한테 하신 적이 없습니다.
네. 자, 수석회의 하잖아요.
네.
비서실장 주재로 수석회의 할 때 그 대통령의 심기에 대해서 전달이 올 거 아닙니까?
네.
김기춘 실장 역할이 그거 아닙니까? 예?
수석회의에서는 그런 그 내용들, 수석회의는 상당히
네. 에이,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되죠. 뭐 이런저런, 그건 알고 있습니다.
공식적입니다, 의원님.
저도 청와대 근무했습니다.
네.
예?
예.
이런저런 일이 나올 때 뭐가 오다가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. 비서실장이 그거 총대 맨 거 아닙니까? 하면서 이런저런 거 뭐 기강 잡아라 내지는 뭐 또 뭐 심지어는 뭐 문화예술계 좌파 각종 책동 이런 거에 대해서도 철저히 대항해라. 뭐 이런 것들 이야기 하시잖아요. 기억 하나도 안 나세요 지금?
그 실장님께서는 아마 그 소관 그 수석실이나 이 소관 업무를 하는 사람한테 개별적으로 이렇게 지시를 하시는 경우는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의 심기에 관해서 이렇게 회의석상에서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.
근데 우리 조수석에는 한테는 그런 이야기도 없고 또 조수석과 정무수석 시절 증인과 대통령과의 관계에서도 그런 대화가 전혀 오간 적이 없다.
대통령께서는 그렇게 뭐 남의 험담을 하거나 그런 말씀은 저한테는 예를 들면 뭐 정무수석으로서 당과 국회의 지시사항에 대해서 말씀 많이 해줬습니다.
네. 자, 노태강 체육국장 아시죠?
저는 예, 스토리를 알고 있습니다.
스토리를 아시죠? 나쁜 사람들 왜 아직도 그 자리에 있어요? 그 결과를 아시죠? 자, 노태강 국장에 대해서 이 양반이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대통령이 나쁜 사람으로 찍어가지고 자리 쫓겨난 분 아닙니까?
지금까지의 발언에
그 지금 장관 되고 난 뒤에 우리 노태강 국장 어떻게 좀 해보려고 했죠? 좀 그래도 다독거려 보려고.
예, 명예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예, 지금 찾고 있습니다.
예. 그 대통령이 그런 분 아닙니까? 한번 찍히면은 제 잘라라는 거 아닙니까? 예? 그러니까 공직자들이 지금 대통령 모욕하고 대통령 예? 예? 이렇게 비판적인 활동을 하는 문화예술계 왜 가만둬요? 하면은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? 그게 문화부 직원들 지금 아까 그 장관으로서 기관장으로서 뭐 고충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은 이해는 해요. 예? 그분들이 뭐가 죄가 있습니까? 사실 청와대에서 오다 내려와가지고 이런 이런 놈들 한 푼도 주지 마. 이런 이런 놈들 혼내주 뭐 하여튼 안 갚음 하는 그런 분위기가 전달되어 오는 거 아닙니까? 공직자들이 바보입니까? 수십 년 동안 그래도 그렇게 관료사에서 활동을 하고 해왔던 분들인데 장관도 그런 부분에서 예, 아 그때는 이게 별거 아닌 줄 알았더니 이런 엄청난 사태가 왔구나 하는 걸 지금 느끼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. 예? 문화부 공직자들에 대한 나름대로 미안함과 좀 그런 게 있죠 지금.
저는 현장에서
있습니까 없습니까? 그것부터 이야기 좀 해보세요.
이런 그 일을 하게 된 직원들이 참 그동안에 겪었었을 이 마음의 부담과 상처가 깊었을 때라는 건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
제가 지금 시간이 굉장히 없습니다. 그런 걸 지금 느끼고 있죠. 그게 아까 그 사과문에도 일부 좀 드러났다고 보는데, 예?
예, 그래서
저는요 조윤선 장관이 리스트를 봤다 안 봤다, 내가 주도했다 안 주도했다, 저 그걸 관심 없어요. 이 정부가 갖고 있던 기본적인 태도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태도의 정점에 대통령이 있었어요. 대통령이 자신의 반대자 그 다음에 불편한 상황에 대해서 보복 안 갚음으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타난 이 원인이 뭐냐는 겁니다. 그리고 왜 대통령 주변의 참모들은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왜 제재하지 않았을까?
저는 제가 맡은 분야, 특히 당과 국회 분야에 있어서 대통령께서 그렇게
다시 한번 보십시오. 조윤선 장관
저는 대통령님께서
총회를 누리고 그렇게 좋은 공직을 오랫동안 있었으면 책임감을 느껴야 될 거 아닙니까? 대통령하고도 가까운 사이면 다른 사람이 못하는 이야기를 나라도 했었어야 된다는 그런 후회 못해요? 한 번도 안 해봤습니까?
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그런데 잘 안 됐다.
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계제도 아니었었고 거듭 말씀을
자, 지금 이런 상황에 알았다라면 어떻게 조장관 했을 것 같습니까? 대통령 이건
대통령께서 한 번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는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대통령께서는 제게는 항상 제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셨고 잘한 일 못한 일에 대한 이런 그 평가와 질책이 있으셨습니다.
하나만 더 물어볼게요. 시간 돼버렸는데 유진룡 장관 잘 아시죠?
예, 그 내각에서도 같이 일했습니다.
유진룡 장관이 블랙리스트 배우는 김기춘 비서실장하고 조윤선 정무수석이었다.
이게 전에 종문에 문건 이거 아닙니까?
유 장관의 직접적인 언급은 조윤선 장관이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내 알 바 아니고 당사자들 간의 문제다라는 발언을 한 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 제가 작성을 하고 관여했다고 확신한다거나 확인했다는 발언은 유 장관께서는 하지 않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예, 김한정 의원님 수고했습니다.